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가복음 10장의 이 본문 부자 청년에 대한 이 이야기는 제가 설교로도 여러 번 했었던 그러한 주제, 그런 내용이고, 또 제가 여러 모임들에 가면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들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아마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 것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지만 이제껏 제가 나눴던 그러한 내용이 아니라 조금 다른 관점으로 오늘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야기의 시작은 제가 이 부자 청년의 스토리를 가지고 하지만 결론은 이 본문이 아니라 제가 다른 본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결론을 좀 내리려고 합니다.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이 부자 청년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영생 얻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청년이 묻는 겁니다. 이 청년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생각한 겁니다. 그렇죠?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다 팔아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청년은 무엇인가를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이거 해라 저거 해라가 아니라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갈 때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주님과 손잡고 같이 걸어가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와의 동행입니다. 같이 손잡고 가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어떨 땐 내가 끌고 가고 이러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그리스도의 뜻 안에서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것이고 이렇게 할 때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근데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따르기 이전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모든 것을 팔아라 였습니다. 팔고 난 다음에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팔라라는 것은 팔라고 하신 말씀의 본질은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팔라고 하신 것의 본질은 버리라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서는 나를 따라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너가 정말 나를 온전히 따라오기 위해서는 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가 원하는 것들을 가지고 수많은 것들을 가지고 나를 따라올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루 이틀 잠시 따라갈 수는 있을지 몰라도 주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생을 들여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버리지 않고서는 주님을 따를 수 없기 때문에 다 팔아 나눠주고 그 다음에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팔라는 것은 버리라는 건데 이 버린다라는 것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집도 버려야 되고 뭐 돈도 버려야 되고 명예도 버리고 뭐 이런 버리는 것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버린다는 것의 의미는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너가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너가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고 인내하며 그리고 또 희생하고 오래 참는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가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버리는 것이 본질이 아니라 따라가는 것이 본질이라는 겁니다. 따라가야 영생을 얻습니다. 버려서 얻는 것이 아니라 따라갈 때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 버린다라는 것을 종교적으로 말을 하면 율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버리는 것을 세상적인 것으로 말을 하면은 도덕과 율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법 없이 살고 있는, 정말 올바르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떨 때 그들의 삶을 보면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훌륭합니다. 우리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도덕과 윤리로 결코 영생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영생은 버리는 것으로 얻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윤리와 도덕이 온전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따라가지 않는 사람, 즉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제 예수님을 섬기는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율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과 그리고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 즉 버리는 것과 주님을 따라가는 것을 우리가 같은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버린다고 해서 꼭 주님을 따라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까? 율법을 행하는 것과 주님을 따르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버려야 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에 온전하였던 바리새인들을 책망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적으로는 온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을 책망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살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버리는 것에 집착하다 보면은 여러분 따르는 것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종교인과 그리스도인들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종교인은 버리는 것에 집중합니다. 무엇을 버려야 될지 명확하게 하고 그것들을 버립니다. 이 버린다라는 것을 종교적으로 각 종교에 맞춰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적용할 수 있을 겁니다. 종교인은 버리는 것에 집중하는 반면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버리지 않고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일평생 따라가기 위해서는 계속 따라가다 보면 전에는 불편하지 않았던 것들, 내가 가지고 가며 따라갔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이것이 주님을 따라가는데 방해가 되어지는 것들, 불편한 것들이 또다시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버리고 따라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을 계속 따라가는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많은 것들을 버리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은 이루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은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 구원입니다. 그 자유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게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평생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의 동행이 길어지고 깊어질수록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을, 많은 것들을 버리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관계가 깊어지는 만큼 우리는 버리게 됩니다. 제가 이제 예를 하나 들면 노래방 가는 것이 여러분 죄입니까? 노래방을 가면 구원을 못 받습니까? 노래방 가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노래방을 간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지 않습니다. 노래방을 갈 수 있습니다. 혹시 저를 노래방에서 만나게 되더라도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그러나 저를 노래방에서 뵐 일은 없을 겁니다. 제가 노래방에 안 가는 이유는 노래방 가는 게 죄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노래방을 가면 구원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노래방을 가지 않는 게 아닙니다.
구원과 상관없지만 그러나 노래방에 가는 것이 그것이 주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 결코 제게 있어 유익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초보의 단계에서는 율법과 같이 정해서 무엇이 죄냐, 이것이 죄냐 아니냐 라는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나 보다 더 성숙해지는 사람은 죄냐 아니냐의 단계를 넘어 죄가 아니어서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유익하지 않다면 죄가 아니라 할지라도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를 생각할 때 이것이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취할 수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율법의 요구보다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는 더 높은 것들을 요구하게 되고 사실 율법의 요구보다 더 높은 것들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버리는 것보다 따라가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버리는 것, 즉 버리는 것을 우리가 율법으로 본다면 이 율법의 요구들, 필요들은 우리가 다 무시해도 되는 걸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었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의 요구를 우리가 따를 필요가 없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됐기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런 율법의 요구들, 그런 의를 지키는 것에 우리는 무관할 수 있는 것입니까? 마태복음 23장 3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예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말씀해 주십니다. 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을 행하지 마라. 저 바리새인들이 요구하고 있는 율법을 무시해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행하라. 그러나 무엇을 경계하는 겁니까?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 왜냐하면 그들은 말만 하고 지키지 않기 때문이다. 이들이 말하고 있는 율법의 요구들을 무시하며 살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행하는 것이 필요 없다, 아니면 잘못됐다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율법을 행하지만 주님을 따라가지 않고 있는 것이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행위만 남으면 그게 바로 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0절에서 14절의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인하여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금식하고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그리고 십일조를 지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 세리와 같지 않은 것으로 인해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세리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세금만 걷는 게 아니라 세금을 걷는 권리를, 어떤 권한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돈을 착취하며 뺏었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기도하며 우리는 저들과 같이 불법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며 감사하는 겁니다. 그건 뭡니까? 그 세리들의 하는 행동들을 가지고 자신이 행하는 의로 그들을 판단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종교적 경건함과 도덕적 올바름을 자랑하며 그리고 자신의 어떤 외적인 의로 세리들을 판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세리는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죄인데 자신의 그 부족함들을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울며 회개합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긍휼의 은혜를 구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누구를 의롭다 하십니까? 바리새인입니까? 세리입니까? 우리가 볼 때는 누가 봐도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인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리의 편에 서셔서 세리가 의롭다라고 인정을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그 어떠한 어떤 행위들, 내가 주님을 위하여 수고한 모든 것들, 섬기는 것들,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누군가를 위하여 섬기고 수고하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모든 것들이 결코 우리의 자랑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아니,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내가 누군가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고하고 섬길 수 있는 것이 나의 자랑이 아닌 주님을 향한 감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수고와 헌신을 통하여 우리는 마지막 고백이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오직 주님만 자랑하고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또한 나의 그 어떠한 올바른 행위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러한 그 기준으로, 나의 의의 기준으로 누군가를 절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한 주님의 책망이 정확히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던 것은 그들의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행위만 있었던 그들의 위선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버리는 것은 온전했지만 따르는 것이 없었던 그들의 삶.
거짓된 모습을 예수님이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의가 누구보다요? 바리새인보다 더 높지 않으면, 더 훌륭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보통 유대인들이 볼 때도 이가 갈릴 정도로 율법을 지키는 거에 너무나 너무나 치밀할 정도로 아주 너무나 독할 정도로 율법의 요구를 철저히 지키려고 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의보다 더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2장 13절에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율법을 듣는 자가 아니요 율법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무엇입니까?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는, 버리는 것은 더 이상 무의미한, 그래서 그냥 오직 믿음을 강조하고 그냥 구원하신 예수님만 붙잡고 가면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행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저 바리새인들의 행하는 외적인 율법의 어떤 그런 행위들 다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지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버리지만 말고, 버리는 것은 부족하다. 버리는 것은 의미가 없다. 버리지만 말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따라가기 위해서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이 구별되어, 세상에서 구별되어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제 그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자유하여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마음대로 하면서 살아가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많은 율법의 요구를 혹 다 이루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버리는 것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바리새인들과 같이 높아져서는 안 되고, 우리의 마음에 행위는 바리새인을 닮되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누구를 닮아야 됩니까? 세리와 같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통회하며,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모든 율법의 의를 내가 다 이루었다 할지라도 주님, 나는 주님의 은혜가 벗겨지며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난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마음은 세리와 같이 주님 앞에 겸손히 낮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선을 행한 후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긍휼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나온 2022년의 한 해의 삶은 버리는 것을 따라 사셨습니까? 버리는 것에 집중하며 사셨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따라가는 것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삶이었습니까? 버리는 것으로는 여러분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주님을 따라가야지만 영생을 얻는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진정으로 따라간다라는 것은 따라만 가서 되지 않습니다. 따라가다 보면 버려야 될 것이 끊임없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끊임없는 요구가 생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버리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 계속해서 예수님께 순종하며 예수님 안에 거하며 성숙함으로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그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버리는 것들이 더욱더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땐 버리지 않아도 되는 것들인데 그러나 그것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는 여러분 버려야 될 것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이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의 요구가 이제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을 따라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율법의 모든 요구를 충족하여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을 통하여 세워진 수많은 율법의 요구보다 더 높은 수준의 바리새인보다 더 높은 의를 우리에게 요구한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가 그것보다 더 높은 의를 지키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성숙한 가운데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을 따라가는 데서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버리게 되는 겁니다. 율법이 요구해서가 아니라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며 따라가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내려놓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보다 더 높은 의를 행하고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 영생을 얻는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저물어지는 한 해를 우리가 이제 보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지난 한 해의 삶이 혹 주님을 따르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버리는 것에만 집중했었다면 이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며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데 있어서 내가 무엇을 버려야 되는지 생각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면서 여러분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리새인보다 더 높은 의를 이루며 영원한 생명을 얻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